소개해드릴 제품은 팬케이크 성형기입니다. 팬케이크 성형기는 팬케이크의 반죽의 양을 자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다음은 판넬 사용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스위치는 아래 판 온도를 가리키는 버튼이고요. 오른쪽의 스위치 버튼은 위 온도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지금 제가 미리 사전에 온도값을 설정했습니다. 위의 온도는 현재 판넬의 온도이고요. 아래는 설정값의 온도입니다. 보이시면 세트 그리고 화살표가 있는데 이 위로 올리면 온도값이 올라가고요. 아래로 누르면 온도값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나서 세트를 누르시면은 온도값이 설정됩니다. 그리고 오토와 매뉴얼이 있는데요. 오토는 제가 추후에 자동 판넬을 설명할 때 설명드리고요. 지금 매뉴얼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뉴얼은 수동으로 기계를 조작할 때 사용하는 것이고요. 매뉴얼 버튼을 오른쪽으로 돌린 다음에 컨트롤 스피드를 누르게 되면은 위에 보시는 것처럼 기계가 돌아갑니다. 마지막으로 보이시는 5와 10은 뭐냐면 한 플레이트에 팬케이크를 만들 수 있는 개수의 숫자를 의미합니다. 다음은 자동으로 반죽을 충진하는 판넬인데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제 판넬 버튼에 오토로 설정을 하여 주시고요. 그리고 매뉴얼 버튼을 누르면 수동으로 기계가 작동이 됩니다. 보이시는 숫자는 숫자가 높을수록 반죽의 양이 많아지는 겁니다. 오토 버튼을 눌러서 자동으로 충진할 수 있도록 기계를 돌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팬케이크를 만들어 볼 텐데요. 먼저 달궈진 판 위에 버터를 둘러줍니다. 상당히 뜨거우니까 조심하여 주세요. 충분히 버터를 발라주시고요. 미리 준비한 반죽을 호퍼에 넣겠습니다.